앞모습 봤을 때 딱 코만 작아요. 제가 이렇게 살이 많아요.
네, 벌써 만족이 드는 것 같은데요.
보이시나요? 옆에.
안녕하세요. 광주에서 올라온 22살 다나입니다. <laughs> 팔뚝 지방흡입이랑 얼굴 풀 페이스 지방이식이랑 그리고 코요.
제가 이렇게 살이 많아요.
낮고 이목구비에 비해서 코가 작아가지고 눈이랑 입이랑은 큰데 앞모습 봤을 때 딱 코만 작아요. 엄청.
어떤 라인을 원해요?
직반형 라인, 길고 얇은 코. 근데 위로 엄청 막 한다기보다 자연스럽게 높은. 나시를 한 번도 지금까지 입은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몸에 비해서 팔뚝에 살이 다 몰렸어요. 그냥 어렸을 때부터 팔이 계속 콤플렉스였었어요. 다른 체형에 비해서 팔뚝으로만 살이 항상 몰리는 것 같아요.
아, 본인
운동을 똑같이 해도 돼. 저는 얼굴부터 티가 나긴 하는데 끝내는 팔뚝으로 몰리는 것 같아요.
아, 결국에?
항상 보면. 네.
이거 신기하다. 왜 하필이면 팔뚝이 몰빵인가?
그니까요. 팔뚝 그냥 이거 다 없애버리고 싶어요. 여기 아래랑 뒤 이렇게 들어가요.
아, 요렇게?
네. 젖살이 좀 빨리 빠져가지고 이렇게 네, 땅콩형 얼굴 돼버려서 이 관자 쪽이랑 앞볼 채우면은 괜찮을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팔뚝에서 빼요.
아, 본인 나이에 비해.
그러니까 팔뚝에서 뺀 걸 넣을 것 같아요.
아! 너무 괜찮은데요?
네.
버리지도 않고?
네.
<laughs> 좀 어떤 인상이 되고 싶어요?
세련된 인상. 딱 봤을 때 날렵하다 이런 느낌. 지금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이라면.
아, 그래요?
네. 저는 시크 쪽을 좋아해요. 청순보다는.
아, 시크 쪽.
네.
자, 우리 웃긴 게 있었어요. 수술 전 준비 과정 영상을 받아봤는데 안마의자가 등장하더라고요.
네.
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?
앉아서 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안마기 의자에서 자야 된다고 안마기 영상을 찍었었어요.
이거 큰 투자하셨네요?
네. 엄마가 사주셨어요.
진짜요?
네.
어머니가 딸 사랑이 엄청나시구나. 좋네요.
여러분, 저 이제 옷 갈아입고 와볼게요.
약간 아까보다 더 기력이 사라진 느낌인데요?
네, 지금 지쳤어.
남은 기력이 어떻게 돼요?
저
100% 에너지 중에
한 20% 네.
20%? 큰일 났네. 벌써 끝났어요? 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끝내요?
안녕하세요. 본인은 어디가 어땠으면 좋겠다는 게 있어요?
그냥 살짝만 더 볼록했어요.
그러니까 전체적으로?
네.
이쪽은 말 그대로 그냥 여기가 꺼진 느낌을 좀 채우는 거거든요.
네.
그거는 그럼 그냥 적당량 자연스럽게 채울게요. 코는 그때 얘기했던 게 자연스럽지만 그래도 화려하게.
네, 네.
그래서 실리콘을 넣고 코끝은 연고를 이용해서 올릴 거였고,
그러면 이렇게 좀 콧볼도 줄어드는 거예요?
조금 올라가니까 조금은 얄쌍해지는 효과가 있기는 하죠.
아, 네.
근데 막 그게 드라마틱하게 줄지는 않고, 그리고 지금보다 너무 좁아지면 오히려 너무 좀 분필 같은 그런 느낌 날 거여서, 코 라인은 직선에서 반버선.
아, 네.
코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어요?
어느 정도
3mm, 4mm 정도는 올리는 거죠. 코끝 기준. 자연스러운 선 내에서는 최대한 그래도 해볼게요.
여러분, 저 방금 원장님이랑 이야기했는데 뒤에 등 쪽도 좀 빼기로 했고 얼굴은 여기 지방이식 여기 부분, 이 X자 부분이랑 이마도 살짝 하고 턱 여기 앞에서 약간 갸름하게 하고 코는 직반으로 3mm 정도 올리기로 했어요. 지금 너무 설레요. 여러분, 저 수술 받고 올게요. 화이팅!
안녕하세요, 다나입니다. 진짜 지금도 이렇게 약간 이마랑 턱 볼록한 거 보니까 왜 벌써 만족이 드는 것 같은데요. 지금 비몽사몽 상태에도 너무 기대되는 것 같아요.
딱 옆모습을 봤을 때 이렇게 이마에서 떨어지는 여기 라인? 인스타 스토리나 막 봤을 때 어디서 했냐고, 나도 거기 가서 한다고, 성형외과 어디서 했냐고 그래가지고 아 여기서 했다 하니까 나도 여기서 예약한다고 그런 친구들 하는 그래도 5명은 됐었던 것 같아요.
아, 바로 그렇게 물어봤어요?
자연스럽게 볼륨감 있는 느낌? 아까 근데 원래 여기가 엄청 꺼져 있어서 얼굴이 넙대대한 느낌? 그런 거였는데 이제 여기가 채워져가지고 좀 입체감 있는 걸로 바뀌었어요. 옛날에는 근데 감량을 해도 있었거든요? 근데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.
약간 뭔가 묵은 지방 빠진 느낌이다.
약간 그런 느낌?
운동으로도 안 빠지다, 너무.
군살. 네.